앵무새야, 나도 널 안아주고 싶어.
어? 싫어, 안 돼. 너는 뾰족뾰족한 가시가 있어서 우리가 다치잖아. 싫어. 우리는 우리 둘이 안아줄 거야. 틱틱틱틱 하고서는 앵무새 친구들이 싫다고 그랬어요.
<laughs> 아무도 날 안아주지 않아. <laughs> 너무 속상해. <laughs>
헉, 우리 친구들 어떡해요? 우리 에릭이 앵무새 친구들이 너무 좋아서 가서 안아주고 싶다고 했대요. 친구야, 나는 너를 좋아해 하고서 안아주고 싶었는데 앵무새 친구들이 싫어, 저리 가. 네 뾰족뾰족한 가시가 우리 찌르면 우리가 다치고 아프잖아. 싫어, 가까이 오지 마. 그랬대요. 그럼 그렇게 말 들으면 에릭 기분이 어떨까요? 안 좋아요. 속상하대요. 그래서 에릭이 친구들이랑 놀지 못하고 혼자 있어요. 우리가 오늘 에릭이랑 또 재밌게 놀아줄까요? 네, 좋아요. 그 선생님이 에릭이랑 같이 악기도 연주하면서 놀아주려고 가지고 온 악기가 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 어떤 악기 찾아왔는지 한번 볼까요? 어떤 악기일까요?
여기다.
오, 오늘 악기는 위에 가죽으로 만들었고요.
뭐요?
아래는 나무로 만들었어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악기, 내가 좋아하는 소리, 우리 모두 연주해봐요 즐겁게.
자, 오늘 선생님이 가지고 온 악기는 손으로 두드려서 연주해주는 젬베라는 악기예요. 젬베는 손으로 이렇게 연주해주는 악기예요. 자, 그리고 나무로